안녕하세요, 죠튜브입니다. 오늘은 최근 오마이걸이 컴백 티저인 Golden Hourglass 컴백 티저를 공개했는데요. 티저를 보자마자 너무나도 멤버들의 목소리와 의상들이 너무 예뻤습니다. 빨리 컴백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의 주제는 바로 우리의 사랑둥이 효정인데요. 효정은 이번 컴백 티저를 하면서 신기한 것을 발견했는데요. 바로 사슴을 발견을 했습니다. 이 사슴은 과연 무엇일까요? 효정은 라이브를 통해 사슴의 진실을 이야기해 주었는데요.
근데 그건 저만 봤는데 제가 제일 깊숙한 산에서 찍었어요. 제가 그냥 좀 깊숙이 전 찍어도 된다. 등산 많이 해갖고 전 많이 들어가도 된다. 그랬더니 거의 한 20분 넘게 걸어서 들어가서 찍었거든요. 근데 조금 이렇게 깊숙이 들어가니까 진짜 저는 사슴을 봤어요. 진짜로 봤어요. 근데 사슴을 봤는데 사슴 사진을 이제 찍었는데 사슴이 이제 이만큼 보인 사진밖에 없어가지고 그게 생각이 나서 그냥 이모티콘을 붙인 거지. 사슴이 뭔가 티저에 거기에 숨겨놓은 거나 그런 건 아니고 하여튼 그런 겁니다.
결론은 사슴과 오마이걸의 컴백은 전혀 관련이 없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큰 힘이 됩니다. 화이팅!